난 헤어지면 끝이야. 난 절대 다시 안 만나. 연락하지 마. 차단한다. 애인이 이런 말 하셨나요? 아, 마음이 이제 다 식었구나. 나한테 정 떨어졌구나. 이 사람 진짜 끝낼 생각인가? 이렇게 고민하고 계시죠? 애인의 단호한 태도, 말 때문에 걱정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겁니다. 근데요, 제가 상담하면서 정말 많이 느낀 건데요, 이별을 단호하게 말하고 단호하게 행동했다고 해서 마음이 식은 건 아닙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왜 이별을 유독 단호하게 말했는지. 두 번째, 왜 설명 없이 이렇게 차단당했는지. 세 번째, 이 상황에서 내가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행동과 마지막으로 재회를 위해서 나는 지금 뭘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별할 때 단호하게 말하고 행동했다. 마음이 식은 것 같다고 생각하고 계시지 않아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말투가 너무 차가웠어요. 설명도 없이 차단당했어요. 붙잡을 틈도 안 줬어요. 그래서 결론을 이렇게 내리죠. 마음이 없는 거예요. 저에 대한 감정이 0인 것 같아요. 근데요, 진짜 마음이 식은 사람들은 그렇게 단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굳이 단호할 필요가 없거든요. 내가 마음이 이미 떴기 때문에 차갑게 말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조용히 멀어지면 끝인 거예요. 이쯤 되면 이 말들이 머릿속에서 맴돌고 계실 거예요. 연애 전에 헤어지면 지금까지 다시 만났던 연인이 없다 그랬어요. 나는 헤어지면 끝이야. 한번 끝나면 다시는 안 본다. 그래서 진짜 끝인 것 같다 라고 생각하고 계시죠. 근데 이 말의 진짜 뜻을 아셔야 돼요. 이 말을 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딱 한 줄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흔들릴까봐 무섭고 두려운 사람인 거예요. 내 감정을 감당할 자신이 없어서 나만의 규칙을 만들어 버린 겁니다. 조금이라도 여지를 주면 다시 흔들릴까봐, 다시 흔들려서 돌아가면 또 내가 너무 힘들까봐 자기 자신을 통제하기 위해서 아주 극단적인 규칙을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단호하게 난 헤어지면 끝이야 라는 말을 내뱉는 겁니다. 결론은 이건 자신한테 하는 얘기예요. 다시는 흔들리지 말자. 이번엔 진짜 끊어내자. 나는 또 상처받고 싶지 않아. 즉 이런 단호함은 여러분에게 마음이 식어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상처받을까봐 통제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단호함은 마음이 식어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해야 할 건, 아, 이 사람이 지금 우리의 연애를 다룰 감정적 여유가 없구나 라는 걸 이해하셔야 돼요. 여기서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왜 말 한마디 설명도 안 해줘요? 왜 그렇게 단호하게 잔인하게 끊어내는 거죠? 설명하지 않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설명은 대화로 이어지게 되어 있어요. 대화는 결국 감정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별을 말한 사람도 진짜 힘들어요. 이미 마음이 너무나도 복잡한 상태일 겁니다. 미안함, 죄책감, 아직 남아있는 정, 분명 돌아가면 내가 무조건 상처받을 것 같다는 두려움, 이 모든 걸 동시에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죠. 그 사람은 지금 이 연애에서 굉장히 감정적으로 지쳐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우리의 연락과 매달림은 그 사람한테 더 큰 부담만 남겨줄 뿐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한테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선택이 바로 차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매달리고 연락할수록 그 사람은 말없이 차단해버리는 겁니다. 정리 한번 하고 갈까요? 그 사람이 마음이 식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연애를 이끌어갈 힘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앞으로의 미래가 불확실하다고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 이별할 때 상대가 이렇게 단호하게 행동하면 꼭 이런 실수들을 하시더라고요. 바로 이렇게요. 설명하려고 해요. 내 감정을 이해받으려고 장문으로 길게 보냅니다. 나 지금 너무 힘들어. 너 없이 못 살아와 같은 감정 호소를 해요. 혹은 왜 이렇게까지 단호하게 해? 라고 추궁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친 문자, 마지막 문자, 진짜 마지막 문자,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나랑 만나줘 라고 찐 마지막으로 연락합니다. 이 모든 행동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상대의 단호함을 더 강하게 키운다는 거예요. 이미 이별하면서부터 우리의 연애를 감당하지 못한다고 느끼고 있는 상태인데 그 위에 부담을 더 얻는 행동들을 하는 거죠. 그럼 상대는 어떻게 될까요? 부담스럽다, 지친다, 내가 나쁜 놈 된 것 같아. 이래서 결국 차단하는 거죠. 여러분, 다시 말하지만 그 사람은 지금 소진 상태인 거예요. 우리의 미래를 불확실함과 확실함에서 저울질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나한테 단호하게 군 상대와 재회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설득의 시간이 아니라 공백의 시간을 보내세요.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뭐야, 뻔한 얘기잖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근데 그것부터 좀 지켜주세요. 이 공백기라는 시간이 어떤 시간인지 이해하고 보내는 것과 그 관계에 집착하면서 공백기를 보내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공백기의 목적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기다리기, 시간 끌기. 공백기의 진짜 목적은 관계에서의 부담을 제거하는 시간이에요. 상대의 미래에 대한 저울을 확실함으로 바꾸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상대가 단호하게 이별을 말한 이유 기억하시죠? 그래서 지금 당장 이 사람한테 뭔가를 더 하려고 하면 부담만 더 쌓게 됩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상대를 이해하는 것, 관계의 문제를 정확하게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공백기라고 하면 그냥 멍하니 핸드폰만 바라보면서 그 사람 연락 기다리는 시간이라고 착각하시더라고요. 언제 연락 오지? 차단 풀렸나? 지금 뭐 하고 있을까? 이건 공백기가 아니라 집착의 시간이에요. 그럼 상대는 더 확신하게 될 겁니다. 아, 이 사람 그대로네. 헤어지길 너무 잘했다. 그래서 우린 관계를 다시 시작할 준비를 해야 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준비해 보세요. 첫 번째, 우리 연애 문제를 정확하게 찾아야 합니다. 문제를 알아야 해결할 수 있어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병원 가면 몸이 아픈데 원인도 모르고 약만 먹으면 잠깐 괜찮아졌다가 다시 아플 거예요. 연애도 똑같습니다. 왜 헤어졌는지를 모르는데 어떻게 재회하지만 찾으면 결국 똑같이 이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백기의 첫 번째 과제는 이겁니다. 이 연애에서 반복된 문제가 무엇인지 정리해 보는 거. 싸움이 반복된 주제는 무엇이었는지, 상대가 지친 지점은 어디였는지, 내가 갈등 상황에서 자주 하던 패턴은 무엇이었는지. 여기서 중요한 건 잘잘못을 따지는 게 아닙니다. 내 스스로 자책하는 시간을 가지라는 것도 아니에요. 상대가 우리 관계에서 불확실함을 느낀 게 무엇인지 찾는 겁니다. 예를 들면 내가 감정만 폭발하면 격하게 표현했다면 감정을 다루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불안하고 의존하고 집착했다면 왜 불안했는지를 알아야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상대가 관계에서 원했던 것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사람은 자기를 이해해주는 사람한테 마음이 열리게 되어 있어요. 연애하는 모든 이의 바람일걸요? 말하지 않아도 알았으면 좋겠다. 아, 이 사람이 진짜 나를 잘 이해해주고 알아주고 있구나. 그 느낌이 들면 관계가 편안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이별 직후에는 꼭 반대로 가시더라고요. 아, 왜 그러는지 나한테 설명을 해줘야 고칠 거 아니야. 왜 나 차단해? 이런 말들은 상대 입장에서 비난으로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상대를 비난하는 해석이 아니라 상대를 이해하는 해석이 필요합니다. 상대는 어떤 상황에서 지쳤는지, 어떤 말들이 부담이었는지, 무엇이 우리 관계를 편안함에서 불편함으로 만들었는지, 이걸 알아야 다시 만나더라도 똑같은 이유로 헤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연락부터 하지 마세요. 지금 상황에서 연락하고 뭔가를 설득하려고 하는 건 그 사람에게 오히려 더 큰 부담을 준다는 걸 아셔야 돼요. 지금 필요한 건 그 사람이 왜 이별을 말했는지, 왜 단호해졌는지, 왜 차단까지 갔는지 이해하는 게 먼저 필요합니다. 이걸 이해하지도 못한 채 보고 싶어, 다시 한번 기회를 줘, 나 잘할게, 고칠 수 있어, 이런 말들은 상대 입장에서 지금 이 순간을 넘기기 위한 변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어떻게 연락할지가 아니라 우리 관계를 객관적으로 분석해 볼 필요가 있어요. 만약 지금 여러분이 이 단호함이 진짜 끝인가 헷갈리고 지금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재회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잘 모르시겠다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지금 그 사람이 보이는 단호한 태도가 정말 끝인 건지, 그 사람이 감정 통제하는 건지, 그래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지 재회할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고정 댓글에 1대1 상담 안내 남겨둘 테니까요. 지금 혼자 추측하면서 마음 갈아넣지 마시고 상대에 대해서 분석하고 움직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범쌤이었습니다.